자, 오늘은 성형외과의 대표적 수술이라고 할 수 있는 쌍꺼풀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누구나 쌍꺼풀 수술은 할 수 있지만 사실 이 쌍꺼풀 수술이 성형외과 의사에게는 어떻게 보면 아주 쉬울 수도 있지만 가장 까다롭고 또 탈도 많고 말도 많은 그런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. 아, 아주 쉽게 말하면 어, 이 쌍꺼풀이라 하는 것은 그 위에 위 눈꺼풀 이 피부가 뒤에 눈 뜨는 근육에 붙어야 그 인위적으로 붙게 만드는 그러한 수술입니다. 그런데 이 쌍꺼풀 수술에 대해서는 아주 잘못된 오해도 많고 잘못된 상식도 많고 또 틀리게 알고 있는 사실들이 많습니다. 아, 눈이 작은 경우에는 눈이 좀 더 크고 또렷하게 보이게 하고, 또 인상이 날카로운 경우에도 속쌍꺼풀만 있더라도 아주 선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로 어, 바뀌게 합니다. 아, 가장 많이 하는 오해 중에 하나가 우리가 쌍꺼풀 수술 중에 흔히 말하는 매몰법, 즉 째지 않고 찝는 수술로 하면은 안 째니까 아주 자연스럽고, 째고 하는 절개법은 째니까 피도 많이 나고 부자연스러울 것이라는 오해를 많이, 많이 하시는데 그게, 그게 가장 잘못된 오해 중에 하나입니다. 아, 제가 이십 년 동안 하면서 다른 병원에서 온 환자 중에 매몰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일 년 동안 붓기가 빠진 것 같아, 부자연스럽다, 이런 경우를 많이 봅니다. 그것은 왜냐하면 어, 쌍꺼풀이 생기려면은 피부와 뒤에 눈 뜨는 근육 사이에 방해하는 조직이 없어야 됩니다. 근데 방해하는 조직, 예를 들어서 지방이라든지 그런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제거하지 않고 억지로 그 찝는 방법으로 하게 되면 그 방해하는 조직이 위로 가거나 밑으로 밀리게 됩니다. 그럼 그 위로 간 조직이 다시 밑으로 내려오면 쌍꺼풀이 풀리게 되는 것이고, 만약 그게 위로 계속 남아있다면 안 빠진 부기처럼 더 부자연스럽게 만드는 것이죠. 그래서 만약에 그런 경우에는 적절히 지방과 방해되는 조직을 제거를 해주고 붙여줘야만이 더욱더 자연스러운 쌍꺼풀이 되는 것입니다. 어, 따라서, 어, 피부도 아주 얇고 지방도 없고 눈도 비교적 큰 경우에, 경우에는 절개법을 하든 매몰법을 하든, 어, 자연스러운 쌍꺼풀이 잘 나오지만, 눈도 작으면서 두껍고 이런 눈은 매몰법을 했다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풀리든지 더 부자연스럽게 됩니다. 아, 절개를 한다고 해서 흉터가 크게 남는 법은 거의 없고, 어, 제가 이십 년 동안 해오면서 저한테 받은 쌍꺼풀 환자 중 뭐 다른 불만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서도 부자연스럽다든지 흉터가 크게 보인다든지 그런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성형수술과 마찬가지로 이 쌍꺼풀 수술은 특히 욕심을 내면 안 되는 수술입니다. 특히 눈의 경우는 재수술을 많이 하면 할수록 그 모양을 찾기가 힘들고, 이 눈꺼풀 부위는 얇기 때문에 그 흉터라든지 그런 굳은 살이 많이 생기면 더더욱 수술을 하기 힘들게 되기 때문입니다.
만약에 작고 자, 자연스럽게 된 경우에는 다음에 만약에 본인이 원하면 크게 재수술하기는 비교적 쉽습니다. 그러나 크고 진하게 된 쌍꺼풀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작게 만들고자 할 때는 그 재수술도 아주 어렵고 그 결과도 비교적 좋지가 않습니다. 따라서 다른 수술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이 쌍꺼풀 수술만큼은 항상 모질한 듯이 해야 그 실패를 하지가 않습니다. 아, 제가 감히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항상 그런 식으로 수술을 해왔기 때문에 이십 년 동안 저는 거의 쌍꺼풀 만들어도 그, 환, 그 환자가 성형외과에 설사 취직을 하더라도 그 성형외과 의사가 이 쌍꺼풀 수술을 했는지 자기 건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자연스럽게 해왔고 또 그만큼 자신이 있습니다. 그것은 꼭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제가 항상 말하는 무리하지 않는 성형수술을 하기 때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